자, 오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 자, 일단은 이천이십일 년 우리 패드도 있고, 어쨌든 이제 지금 레벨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어, 사실은 한, 어, 만들어 놓은 지가 좀 됐습니다, 여러분들. 어, 좀 됐는데 자꾸 내일, 아, 올려야지, 어. <laughs> 아, 이따가 올려야지 하는데 자꾸만, 어, 까먹어버려가지고 여러분들. 어쨌든지 그렇고, 일단은 지금 이렇게 오 점 칠일삼 케이제이 모으는데 일단은 어, 하루하고도 한 반나절 정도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하루하고 반나절 정도 걸렸고, 어, 지금 육 점 이팔오 됐네요. 어쨌든지 그렇고 하루하고 반나절 정도 걸려갖고 이 정도 코인을 모았다. 일단 보시면은 마지막 환생이 우리 클래스 보시면은 마지막이 일단은 L단입니다. 칠백십이 엘, 어, L단이고 하루 반나절 정도 걸렸습니다. 일단 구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닌자 워리어 하면서 이게 일단 장착하고 새로운 마지막 클래스를 또 찍었습니다. 닌자 워리어. 일단 능력을 다시 한번 보면은, 어, 전에는 일단은 육 점 오 케이였는데 팔 케이까지 올라갔고, 와, 다음 단위가 일단 다음 게 안 나왔지만은 제이까지 아까 보시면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또 다음 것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자, 오케이. 그렇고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검을 휘둘러 가지고 오케이, 판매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다시 구매 가가지고 검을 구매하면 이제 좀 검 더 많이 구매 빨리빨리 할 수 있으려나? 검 구매. 자라라라라라라 일단 구매되고 있습니다. 아, 구매됐고, 오케이. 일단은 지금 굉장히 우리 뭐라 그럴까, 광선검이 지금 떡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동접자가 한 사천 명으로, 어, 떡락을 했고, 어, 뭐 다른 외부 탓도 있겠지만은 역시나 그, 어, 뭐라 그럴까, 새로운 신규 유저들을 위한 이벤트가 끝나면은, 어, 좀 떡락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데 제 예상은, 어, <laughs> 또 또 민심을 잡기 위해서 제가 볼 때 물론 기존 유저들한테는, 어, 조금, 어, 민심이 떨어지는 거지만은, 어, 뭐라 그럴까, 새로운 유저들한테 아니면은, 어, 조금 뭐라 그래야 돼, 어, 다시 복귀 유저들한테 민심 떡상하는 아마 새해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 크리스마스 이벤트 끝났는데 요거를 또 새해 이벤트로 또, 어, 우려먹기로 뭐가 나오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지 그렇고 일단은 판매해주고, 어, 가게에서 지금 검이 어느 정도 구매됐나? 어, 이 정도 구매됐네요. 한 육 층까지 내려왔고, 야, 씨, 겁나 많이 구매됐는데? 전체 구매, 이렇게 구매 누르면서, 우와, 씨, 스크롤바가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일단은 다시 한번 무기 휘둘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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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둘러주면서, 아, 다시 한번 판매, 아, 판매해주고, 여기서, 아, 구매 누르면은, 근데 지금 토요일인데 업데이트가 안 뜨네요. 어, 뭐지? 업데이트 이미 했나? 근데 휘둘러주고, 휘둘러주고, 판매. 봐볼까? 크라운샵.
어? 했네? 아닌가? 이건 왜 잠겨있냐? 어? 뭐지? 내가 확인 안 했나 크리스마스 때? 소개. 어, 업데이트 안 했는데 제가 확인을 안 했나 보네요. 어, 저기 또 있었네. 어, 안 샀었네요, 여러분들. 어, 이제 전체 구매 누르면서 오케이. 어, 전체 구매, 어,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아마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것 같은데 이십육 일이 마지막 업데이트인데. 네, 휘둘러 주고 휘둘러 주면서, 어, 오케이. 어, 판매해주고 케이지 단위 일단 검 구매 누르면서 일단은 해보면은 주르르르륵 주르르륵. 어, 아직도 그래도 좀 많이 사시네요. 오, 못 봤던 것 같은데? 휘둘러주고 휘둘러주고. 어, 많이 내려왔는데? 판매 어디 갔어? 전체 구매 눌러주면서 주르르르륵. 오, 휘둘러주고. 오, 은근 많이 내려왔어. 그래도 많이 남았네요. 어, 그, 이, 이 정도면은 뭐 <laughs> 마지막까지 구매하기에는 조금, 어, 오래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일단 휘둘러 주면서 마지막으로 좀 많이 휘두르고 판매해 봅시다. 일단 케이에프 단위까지 왔네요. 일단은 판매해 주면서 케이지. 오케이. 어, 지금 필요한 게 케이지인데, 어, 얼마 구매 못하네요. 일단 구매 눌러주고 비슷한, 어, 모양일 것 같습니다. 모양이 살짝 달라졌네요. 어쨌든 그렇고 클래스가 일단은 마지막 클래스를 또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클래스를 또 찍었고 다음 업데이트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어, 조금 기대가 되면서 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새로 나온 거 없지? 어, 마지막 섬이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어, 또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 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예, 일단 온몸에 불타오른다. 오예, H 여기까지. 아, 또 다시 닌자 워리어 마지막 클래스를 찍었다. 뿅.